네. 모병제 전환에 대한 찬반 양론, 즉 찬성과 반대에 대해서 본인의 입장을 밝히고 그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자, 준비가 지금 다 됐으면 지원자부터 누가 제일 먼저?
제가 하겠습니다.
예, 비지원자. 자, 비지원자가 본인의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병제 전환에 반대합니다. 현재 북한의 병사 수는 우리나라의 2.5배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전투기나 장갑차, 그리고 또 군함 등 모든 군사 숫자 면에서 우리나라가 밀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남북 관계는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고 북한의 오물풍선이나 미사일 실험 등 다양한 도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병제는 병사의 수준이나 그런 전문성 등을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래도 시행 초기에는 병사의 수가 급감하는 형태를 보일 것입니다. 또 추가로 인건비 증가 등으로 국가 재정 부담이 증가해서 국방비 폭증 등의 다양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 모병제로 전환한 초기 시점에 북한이 공격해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어서 아직은 이 정책은 이른 시행하기 이른 상태라고 판단되고 더 많은 고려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피드백은 끝나고 나서 공통적으로 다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지원자. 네, A 지원자 한번 자신의 입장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나라는 아직 종전 국가가 아닌 휴전 국가고, 우리나라는 휴전 국가고, 북한은 지금도 계속해서 여러 가지 도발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인구 감소로 인해서 병력이 감소하고 있고, 지금 이러한 시점에서의 모병제로의 전환은 아직 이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후에 재정적인 측면과 남북 간의 관계가 조금이라도 회복된 뒤에 모병제와 징병제를 혼합해서 시행하는 등의 방침을 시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 누가 먼저 할까요?
제가 하겠습니다.
C 지원자, 예, 자신의 입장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C 지원자 답변하겠습니다. 저는 모병제 전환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 제가 영상을 통해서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한국 남자를 붙잡고 이제 총을 겨눠보라는 이런 인터뷰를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남자분들의 80%에서 90% 이상이 모두 다 완벽하게 총을 잡는 자세를 이제 사용할 수 있었고, 이를 본 외국인들은 이제 칭찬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중요 군사력은 이제 예비 전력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냐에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나라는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제 군인으로서 성장을 하고 나온 후기 때문에 이러한 예비 전력이 좋은 군사력의 밑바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병제로 전환을 하게 되면 이러한 이제 예비 전력 확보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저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 마지막 우리 D 지원자 한번 자신의 입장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하겠습니다. 모병제 전환에 대해 반대합니다. 모병제를 실시한다면 병력 유지 비용이 증가하고 또한 군에 필요한 고학력자 같은 우수한 인재를 충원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병제 도입을 시도하기 위해서는 남북 평화 같은 조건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을 고려하지 않고 모병제를 실시한다면 그에 따른 위험 요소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추후에 가용 현역 자원이 부족한 16년 뒤에는 여성 징병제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 총 4명의 입장을 다 들어봤는데 다들 반대하네요. 그죠? 예, 다 모병제 전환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본인이 밝히고 그에 대한 이유를 다 설명을 했습니다. 자, B 지원자가 먼저 발표를 했는데 B 지원자의 내용이 첫째로 반대하는 이유를 실제로 북한의 어떤 인력적 차원에서 북한이 지금 우리 병력보다는 많다는 거, 그리고 군사력도 뭐 우수하다 했는데 요거는 약간 좀 교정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재래식 무기에 대한 거 수적으로는 뭐 우리 뭐 그 북한이 많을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재래식 무기로만 봤을 때 우리나라가 훨씬 더 압도적이긴 합니다. 그 부분에서 살짝 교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병력에 대해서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군사나 북한 같은 경우도 그 전력, 예비 전력뿐만 아니라 거기에도 실제로 우리처럼 뭐 징병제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많은 부분은 사실인데 그 이후의 부분은 약간 좀, 요거는 맞지 않기 때문에 제가 살짝 교정을 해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북한, 지금 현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 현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병제는 맞지 않다. 그죠? 그런 부분이 첫 번째 이유였고, 그리고 모병제를 했을 때는 인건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예, 그런 부분에서 국가 재정에 대해서 그 부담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과 계를 같이 해서 시기상조다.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네, 요런 얘기를 했고, 자, 이에 대해서 A 지원자가 두 번째로 얘기를 해준 부분을 보면은 반대 입장을 먼저 밝히지는 않았고, 그렇죠. 반대 입장을 먼저 밝히진 않았죠. 예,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반대 입장인 것을 알게 되는데, 우선은 찬반에 대해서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네.
반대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하는 게 훨씬 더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본인도 설명하기 아니면 답변하기에 좀 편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먼저 찬반 양론에 대해서는 찬성 반대. 이 찬반 양론은 정답은 없거든요. 본인이 생각하는 바를 찬성과 반대의 입장으로 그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그에 대한 근거들을 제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반대라고 했을 때 반대, 저는 이 부분 모병제 전환에 대해서 반대합니다로 시작하고 예, 진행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북한이 도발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모병제 전환 시기로서는 지금 시기상조다, 적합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또 여기도 지금 재정적인 부분에라는 것과 실제로 모병제를 만약 하게 된다면 남북 관계가 뭐 평화 모드나 화해 모드로 전환이 된다면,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혼합을 고려를 한다고 했습니다. 모병제와 징병제 혼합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예, 그렇게 예, 반대를 하지만 어쨌든 모병제와 징병제의 혼합을 또 얘기를 해주셨고요. 기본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인 거죠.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자, D 지원자 같은 경우는 네, 병력 유지 비용이 증가하고 인재 충원이 어렵고 남북 평화 여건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 어느 정도 여건이 좀 조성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현역 자원에 대해서 여성 징병제를 또 얘기를 했어요. 그죠? 여성 징병제에 대한 대안으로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본인이 주장하게 된 게.
네.
예, 근데 이게 반대하는 것, 지금 A 지원자하고 D 지원자가 그 대안으로서 고려한 게 어쨌든 A 지원자는 모병제, 징병제의 혼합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또 그 대안으로서 그 D 지원자 같은 경우는 여성 징병제에 대한 내용을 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려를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 부분을 고려를 했다면 그거에 대해서 약간 설명은 필요할 것 같아요. 갑자기 그 혼합의 형태를 얘기를 했고요. 왜 그 대안을 선택하게 된 건지 아니면 얘기를 하게 된 건지 그거에 대한 근거를 조금이라도 얘기를 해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여성 징병제가 갑자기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징병제, 모병제 중에서 또 여성 징병제는 또 다른 부분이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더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본인의 의견을 좀 더 강하게, 예, 제시를 하기 위해서는 그 근거를 조금 같이 설명을 해줘야 되겠다는 게 있고, 저 마지막으로 이제 C 지원자, 예, 예비 전력의 확보, 예, 예비 전력 확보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거를 어떤 일화, 뭐 시청한 그 일화를 바탕으로 한 전개는 되게 좀 신선하게 전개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만큼 그 징병제로서의 어떤 장점을 또 그 일화를 통해 가지고 본인의 입장을 좀 강화하는데 근거로 사용한 거는 상당히 좀, 예, 어찌 보면 구체적인 신뢰를 설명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선한 접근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게 그 지금 반대의 근거가 하나죠.
네, 맞습니다.
예비전력 확보. 하나로도 할 수도 있겠고, 조금 더 이거를 보강하자면 이런 모병제를 반대하는 거는 즉 징병제의 어떤 장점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근거를 하나 정도 더 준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요거 부연 설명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12페이지 한번 보시죠. 12페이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가 12페이지인데, 보면은 모병제 전환의 찬반 의견에 대해서 각 근거들이 좀 제시가 돼 있습니다. 찬성에 대한 부분 우리 D 지원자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사회적 기회비용 고려 시 모병제가 더 경제적. 학교 직업교육 단절, 취업, 결혼 지연 등. 장병들의 동기 유발, 전문성 제고로 전투력 향상, 첨단기술 분야 요원 및 숙련병 확보 용이, 군내 인권침해 사고 예방.
네. 반대에 대한 근거를 C 지원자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 상승으로 재정 부담 증가, 국민 개병주의 훼손으로 국방 경시 풍조 야기, 북한 위협 현존하는 현 상황에서는 시기상조, 유사시 예비전력 확보 곤란, 국내 인권 침해 문제는 병역 문화 혁신으로 대처.
네. 여기서 지금 찬성에 대한 근거들이 한 4가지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우선은 모병제 전환에 대한 찬성이죠. 이거는 곧 직업군인을 확보하는 거고, 지금 현재는 병역법상 그 병사들이 병력 자원으로 이렇게 지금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 모병제라고 한다면 이 병사마저도 징병제가 아니라 선택, 본인이 지원해서 그렇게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가 되냐? 지금 현재 징병제 같은 경우에는 실제 그 대한민국의 남성들이 일정 연령이 되면은 병역법 상으로 그렇게 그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학업이라든지 그런 거 지금의 생활을 다 중단하고 들어오게 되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것들도 다 그러고 군 복무를 하고 다시 또 사회로 나가게 되는데 이런 것 자체가 사회적 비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비용이 좀 소모되고 있다는 차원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병사에 대한 것도 지원을 통해서 모병을 하게 된다면 단절 없이 어떤 경력이라든지 아니면 학습에 단절 없이 직업으로서 병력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장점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게 더 경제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제로 본인이 지원해서 왔기 때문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군생활을 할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에서는 어찌 보면은 징병제에서 병역 기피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 그 문제점을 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대안으로서 모병제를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중단 없이 직업으로서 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는 징병제의 경우 18개월 복무기간이죠. 그리고 다시 또 사회로 나가고 또 18개월 하고 그렇게 되면 이게 계속 연속성에 있어서는 좀 좋지 않은데 이거에 대해서 중단 없이 하게 될 경우에는 이 전문성이라는 차원에서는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는 그런 용이점을 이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또 이에 따라 가지고 뭐 본인이 원해서 군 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병역 내 인권 침해라든지 그런 사건 사고도 예방할 수 있다는 게 그 논거고요. 자, 한번 그 다음에 이제 아니다. 모병제 전환 아니라 징병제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첫 번째는 자, 모병제가 어찌되었던 그 지금 같은 경우는 군인 월급이 병사 기준으로 했을 때 지속적으로 아직까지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만 200만 원 정도가 지금 현재 목표치입니다. 그 전에는 훨씬 더 작았고요. 예, 적은 비용으로 그렇게 군 복무, 의무 이행 차원에서 그렇게 했었는데 직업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드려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런 차원에서는 이게 전체적으로 재정 부담으로 이어진다.
네.
예, 국가의 재정 부담에 대한 내용을 근거로 하고 있고 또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지금 현재 개병제, 즉 징병제를 통해 가지고 자원을 확보하게 될 때는 부자든 아니면 가난한 사람이든 고학력자든 아니면 뭐 그렇지 않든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하나의 그 직업 군인으로 딱 묶었을 경우에는 거기에 누가 지원하겠느냐라는 부분이 이로 인해서 어떤 질, 인적 자원의 질적인 저하를 야기할 수 있다. 그런 우려도 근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요거는 지금 계속 여러분들이 다 얘기를 하셨는데 현재 북한 위협이 상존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시기상조다. 시기상조라. 이런 논의는 시기상조라는 얘기가 있고 또 우리 C 지원자가 강력하게 그 근거로 제기한 예비병력, 유사시에 예비 전력의 확보가 용이한 게 지금 현재의 징병제다. 만약에 직업군인으로서 해서 모병제로 전환해서 할 경우에 그 인원이 만약에 유사시에 많이 뭐 사상을 당하거나 그랬을 때 그 다음 전력을 누가 하려고 할 것이냐. 그 부분이 또 어찌 보면 상당히 큰 부분이긴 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논거들을 제시를 해서 각각의 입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